블렌더 모델링 국화꽃 part two. 안녕하세요. 나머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영상에 이어 국화꽃의 꽃받침과 줄기 그리고 잎사귀 일부를 모델링 하겠습니다. 먼저 꽃받침과 줄기를 만들겠습니다. Object mode로 합니다. Viewport header에서 Add 클릭, Mesh 클릭, 큐브를 클릭해서 큐브를 하나 만듭니다. Edit mode로 합니다. Toggle X-ray를 켭니다. 단축키 S, Z로 높이를 줄입니다. 윗면 view로 합니다. 단축키 S, Y로 폭을 줄입니다. 왼쪽 vertex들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단축키 G, X로 이동시켜 크기를 줄입니다. 단축키 A로 모두 선택하고 단축키 G, X로 이동시킵니다. 단축키 Control R로 표시 부분에 loop cut을 네 개 넣습니다. 단축키 Control R로 표시 부분에 loop cut을 넣습니다. 가장 끝부분 vertex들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단축키 S로 뾰족하게 만듭니다. 같은 방법으로 각각의 vertex 라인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단축키 S로 꽃받침의 잎사귀 모양을 만듭니다. 정면 view로 합니다. 모든 vertex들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단축키 G, Z로 높이를 맞춥니다. 표시된 vertex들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단축키 G, Z로 높이를 맞춥니다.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vertex들도 조정해서 옆면 모양을 만듭니다. 윗면 view로 하고 표시된 vertex들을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정면 view로 하고 단축키 G, Z로 조금 내려줍니다. 표시 부분 vertex를 드래그해서 선택한 후 단축키 X를 누르고 Faces를 선택해서 삭제합니다. 윗면 view로 합니다. 단축키 A로 모든 vertex를 선택한 후 Viewport header에서 Mesh 클릭, Extrude 클릭, 스핀을 클릭합니다. Last Operation 판넬에서 Steps를 십일로 하고 Use Duplicates에 체크합니다. 앵글을 삼백삼십 도로 하고 Axis의 X, Y는 영으로 Z는 일로 해줍니다. 표시된 vertex들을 드래그와 Shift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단축키 M을 누르고 By Distance를 선택합니다. Last Operation 판넬에서 Merge Distance 값을 조정해서 꽃받침 잎사귀에 맞닿은 vertex들끼리 merge되게 해줍니다. 표시 부분을 Alt 클릭해서 위쪽 vertex들만 선택하고 단축키 F로 face를 채웁니다. 단축키 I로 Inset Face하고 단축키 G, Z로 조금 올려줍니다.
정면 view로 합니다. Toggle X-ray를 끕니다. 표시 부분을 Alt 클릭해서 가장 아래쪽 vertex들을 선택합니다. 단축키 Z를 눌러 아래쪽으로 face를 뽑아내고 단축키의 수로 크기를 줄여줍니다. 한 번 더 단축키 Z를 눌러 아래쪽으로 face를 뽑아내고 단축키의 수로 크기를 줄여줍니다. 단축키 S, Z, 영, Enter를 눌러 Z축 정렬합니다. 표시된 vertex 두 개를 선택한 후 단축키 M을 누르고 X센터를 선택해서 merge합니다. 표시된 vertex 두 개를 선택한 후 단축키 M을 누르고 X센터를 선택해서 merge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vertex들도 두 개씩 짝을 지어 merge합니다. 표시 부분을 Alt 클릭해서 가장 아래쪽 vertex들을 선택합니다. 단축키 Z를 눌러 아래쪽으로 길게 뽑아내리고 단축키 S를 눌러 크기를 조금 키워줍니다. 단축키 Control R로 loop cut을 네 개 넣어줍니다. Toggle X-ray를 켭니다. 각 마디의 vertex들을 선택하고 단축키 G를 눌러 나뭇잎을 만들 자리로 이동시킵니다. 모든 마디를 선택하고 단축키 Control B로 bevel을 두 개 넣어줍니다. 각 마디의 가운데의 vertex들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단축키 S, Shift Z를 눌러 Z축을 제외한 방향으로 크기를 키워줍니다. Object mode로 합니다. Toggle X-ray를 끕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Modifier Properties를 클릭하고 Add Modifier를 클릭해서 Subdivision Surface를 선택합니다. Viewport header에서 Object 클릭, Shade Smooth를 클릭합니다. Outliner에서 새로 만든 object의 이름을 Stem으로 해줍니다. 꽃받침과 줄기의 모델링을 마쳤습니다. 나뭇잎을 모델링하겠습니다. 단축키 A로 모두 선택하고 단축키 H로 숨기게 합니다. 정면 view로 합니다. Viewport header에서 Add 클릭, Mesh 클릭, 서클을 클릭해서 서클을 하나 만들고 단축키 R, X, 구십, Enter를 눌러 X축으로 구십 도 회전시킵니다. Edit mode로 합니다. 왼쪽 절반의 vertex들을 드래그해서 선택한 후 단축키 X를 누르고 vertices를 선택해서 삭제합니다.
단축키 G로 vertex들을 이동시켜 나뭇잎의 외형을 만듭니다. Vertex가 모자랄 경우 vertex 두 개를 선택하고 Viewport Header에서 Edge 클릭, Subdivide를 클릭한 후 Last Operation 판넬에서 Number of Cuts 값에 원하는 vertex 개수를 입력해서 vertex를 늘려줍니다. 남은 vertex들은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단축키 X로 삭제합니다. 위쪽과 아래쪽 vertex 두 개씩을 선택한 후 단축키 F로 face를 채웁니다. 표시된 vertex 네 개를 선택한 후 단축키 E로 face를 두 번 뽑아냅니다. 표시 위치에 컨트롤 R로 loop cut을 넣고 슬라이드 시켜 잎맥 위치에 맞춥니다. 단축키 컨트롤 B로 잎맥의 두께만큼 bevel을 줍니다. 표시된 vertex들을 선택하고 단축키 S로 크기를 줄여줍니다. 표시된 vertex 두 개를 선택하고 단축키 M을 눌러 중심 잎맥 쪽 vertex로 merge시킵니다. 표시된 vertex 두 개를 선택하고 단축키 M을 눌러 중심 잎맥 쪽 vertex로 merge시킵니다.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vertex들도 merge해줍니다. 표시된 vertex 두 개를 선택한 후 단축키 G, Z로 올려주고 단축키 S로 크기를 조금 키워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잎맥도 만들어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나뭇잎의 나머지 부분을 만들고 줄기에 연결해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